뭐 악재 바닥에서 횡보장에서 막 그 얘기가 이제 서서히 줄어들어. 응?
제로애니 님이 대부분이 경기 침체 올 거랍니다.
어.
어, 방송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아, 그러니까 경기 침체는 당연히 우리 언제부터 왔어, 여러분들?
네.
어? 경기 침체 어디서 언제부터 왔어? 우리 한번 편하게 편하게 얘기 한번 해보자.
코시국 때도 그렇고, 음,
여러분들 경기 침체 어느 때부터 왔어? 어? 어느 때부터?
음, 그쵸.
어? 코로나 때부터 왔어, 여러분들.
코로나. 네.
제로애니 님이 코로나.
어,
박경미, 경민님이 조선시대부터 왔다고.
박경민 님이 조선시대.
어, 어?
네. 네.
코로나 조선시대 때 왔어.
네.
그렇잖아. 이때 옮겨. 어? 그리고 어, 어디서부터 어, 계속 안 좋다는 얘기 나왔어? 여기서부터 이제 떨어지면서 계속 십팔 년부터 계속 안 좋다고 나온 겨.
어, 그쵸. 맞아요.
이거 올라갈 때 경기 좋다고 올라간 거요? 여러분들?
아니요.
아니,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구간이 경기가 좋아서 올라갔어?
그쵸. 힘든 구- 경기는 안 좋은 기- 구간이었죠.
어? 어?
네.
뭐 때문에 올라갔어? 투기로 올라간 거 아니야. 부동산하고 전 세계가 코로나로 집, 집을 안 나가니까, 자, 부동산 가격 띄우고 돈 푼 거 갖고 일을 안 하고 장사를 안 하고 사람들이 안 나오잖아.
음, 네. 음, 음,
사업 안 하고. 어? 그 돈 갖고 뭐 했어?
네.
투기 빠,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
음, 그쵸.
돈은 벌어야 되는데 뭘로 해? 투기를 했잖아. 주식하고 부동산으로.
음,
그걸로 시장 경제가 움직인 거 아니야. 그리고 여러분들 저게 올라간 게 여러분의 에, 어, 눈물의 행복이라고 내가 얘기 안 했어?
그쵸. 네.
어? 이거 올라간 게 이게 본격적으로 경기가 좋아서 올라간 게 아니라잖아.
음, 주식 붐이 와가지고.
여러분은 예를 들어서 돈을 안 풀면 어떻게 해?
그쵸.
자, 병도 생겨. 돈도 못 벌어.
음,
그러면 데모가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 국민들이 일어날까?
그렇죠. 그쵸, 네.
모든 나라가 일어나.
음,
국민들이 다 일어나. 배고파 죽는 이런 얘기 나왔잖아. 아파서 죽으니, 응?
음,
어, 먹기라도 하고 죽는 게 낫다. 어?
음,
어, 배고파 죽는 것보다 아파서 죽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고 바깥으로 마스크 벗, 벗, 벗고 유럽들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럽인들 데모했잖아. 마스크 벗고.
음,
응? 그거 기억 안 나? 어?
맞아요.
경기가 좋은 적이 어디 있었어?
음,
어? 경기 침체가 언제부터 왔는데? 어?
그쵸.
대래 지금 경기가 침체로 해서 코로나 이때로부터 이, 이거는 이제 지수가 이제 내려오면서 좀 안 좋았던 거. 진짜 이 악재는 이때부터 했단 말이야. 이때부터 이렇게. 어?
음, 근데 오히려 주식은 더 올라갔네요.
어? 막말로 장사하는 분들이나 중소상인들, 어?
아, 그쵸. 맞아. 코로나 오고 힘들어서.
중소기업인들 얼마나 힘들었어. 매출이 안 나왔잖아. 매출이.
맞아요.
생활 필수품 외에는 다른 게 팔린 게 없었어. 망한 사람 얼마나 많은지 알아?
음, 맞아요.
지금? 그럼 지금 상황에서 이제 거리 제한 풀리면서 이제, 이제 좋아졌어.
오히려 좋아지고. 음, 그쵸.
여기서부터. 어? 근데 한 번 더 누른 거 아니야.
음,
인플레이션으로 전쟁 이후로. 그래 안 그래 여러분들?
맞아요.
어?
그렇잖아.
음,
만든 거잖아. 어떻든 간에 이것도 정부에서 만들어서 올린 거고, 이것도 어? 전쟁 핑계, 인플레이션 핑계, 그것도 정부 정치적으로 만든 거 아니요.
음,
어?
그쵸.
아니 원자재가 필요가, 사람들이 수요가 많아갖고 부족해갖고 원자재가 올랐어요, 여러분들. 자, 우리 시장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아니요. 네.
자, 원자재, 자, 반도체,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 빼고 원자재가 부족해갖고 세계 시장에 원자재 가격이 뛰었다, 일 번.
음, 원자재가 부족해서
자, 전, 전쟁 이후로 원자재 가격이 뛰었다, 이 번.
전쟁 이유다.
자, 부족 현상이 일어나서 원자재가 부족 현상이 일어나서 뛰었다, 일 번.
네.
제로애니 님이 전쟁 때문에 올랐죠.
이 번?
야, 전쟁 때문에 올랐다.
네. 전쟁 때문이다. 이 번.
뭐, 뭐였어?
네. 일 번일까요?
여러분들.
이 번일까요, 여러분?
어? 올, 뛰어 올라간 게 뭐, 뭐, 뭐 때문에 올라갔어? 여러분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전쟁 조짐이 보이면서 전쟁 전쟁 얘기 나오면서 전쟁이 막상 막 터지니까 오르는 과정에서 한번 딱 푹 오른 거 아니야.
네.
그리고 두 번째, 원자재가 많이 빠졌었잖아.
어, 그쵸. 네.
그잖아.
음, 네.
어? 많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자, 지수가 올라가니까 어떻게 원자재도 따라서 올라간 거 아니야. 어?
어,
어. 여러분들 조, 예를 들어서 조선소나 어?
네.
현대제철이나 포항제철이나 원자재가 없어서 공장 스톱 돌아가, 스톱된 데 있어?
음,
어? 대한민국에? 어? 여러분들 원자재가 부족해갖고 삼성이고 에스케이고 현대고 엘지고 공장 쓴 데 있냐고.
네. 음,
응? 아니 원자재가 부족하면 공장이 스톱해야 되잖아.
그쵸.
그래요 안 그래요?
네.
부족하면 당연히 올라가는 건 사실이잖아.
음,
이게 아니잖아 여러분들.
네.
부족이 아니고 정치적으로 전쟁으로 인한 쇼로 인해서 원자재 가격이 뛴 거 아니야. 그리고 바닥이니까 올라간 거고.
어, 네. 음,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그쵸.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어.
음,
부족 현상이 나오면은 당연히 원자재가 내려오면 안 되지. 위에서 놀아야지. 근데 왜 내려와?
음, 어,
어? 왜 내려오냐고 원자재가.
박경민님이 맞아요.
똑같이 우리 지수 올린 것처럼 돈으로 풀려서 올라가는 그 모습, 모습이잖아.
네.
원자재가 올라간 게.
음,
뭐야 그거는 정치적인 으로 올라간 거 아니야 원자재가.
음,
아니, 이, 삼 년 동안 여러분들 <laughs> 원자재가 부족한 게 뭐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네. 음, 음,
응? 나가질 않는데 사람들이 돌아다니고 여행을 다니고 뭘 해야 부족한 현상이 일어나는데 돌아다니질 않는데 뭐가 부족하냐고.
음, 그쵸. 음,
어? 그렇잖아요. 코로나로 죽어가는 사람만 생기지 부족한 건 뭐가 부족했었어요, 여러분들? 이 시장에서 부족한 게 있었어. 뭐가 부족했었어요, 여러분들? 어? 이 시장에서 부족한 게 있었어.
네.
여러분, 아나운서님 뭐가 있었을 것 같아요? 이때.
코시국대요?
어, 이때. 이때.
음,
이때 뭐가 부족했었어? 이때. 부족한 거 얘기해봐. 어, 내가 아는 기억에서 두 가지가 있었어.
반도체?
어, 그, 그, 세 가지, 세 가지. 아, 세, 세 가지가 있었어.
반도체. 네.
세 가지. 뭐뭐 있었어요? 그럼 맞아, 백신.
백신. 어, 맞아. 백신이 부족했죠.
제로애니 님이 백신.
없어서 난리였어.
아, 백신 맞으려고, 어, 여행, 외국, 돈 많은 애들 먼저 외국 가갖고서 맞으려고 뭐 말 많았잖아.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음, 그쵸.
어?
네. 오, 원님께서 바로 맞추셨어요.
각 나라별로 백, 어, 백신 부족하다고 막 난리치고, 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못 사는 나라 백신은 안 준다 그래갖고 많이 죽는다 그래갖고, 어, 나눠줘야 된다 그러고, 중국에서 완성치도 않, 완성되지도 백 퍼센트 완벽하지도 않은 백신을 갖다가 나눠준다 그러고, 여러분들, 어?
네. 음, 아, 그쵸. 네. 어, 키트. 테마.
진단키트 부족했지. 그러니까 자, 백신하고 진단키트 부족, 부족했죠.
그쵸. 네.
제로애니 님이 진단키트.
어, 어.
네. 어, 시크릿님 어서오세요.
그 다음에 자, 하나 더 나왔어. 하나 더 있어.
반갑습니다.
또 뭐 있어?
시크릿 님이 안녕하세요.
어, 시크릿님 오세요. 또 있어. 뭐 있어? 마스크 부족, 부족 현상 있었잖아.
아, 맞아. 마스크 코시국이니까 맞아.
어.
벌써 까먹었어요.
어?
네.
여러분들. 그랬어 안 그랬어? 마스크 진단키트, 어?
맞아요. 음,
부족한 현상이 일어났어 안, 안 일어났어?
일어났어요.
어, 그게, 어, 재료비가 많이 들어가는 거야?
맞아요.
원재료가 많이 필요한 거야?
아니요? 아니죠.
어?
그냥,
원재료가 부족해갖고서 생, 생산, 기기가 부족하고 생산 라인이 부족해서, 어,
상어님이
음, 아,
부족했죠.
안녕하세요.
상아님 어서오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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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원님 오세요. 그죠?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세 가지가 부족했지. 그 다음에 뭐야 부족했어?
네.
자, 자동차, 어, 반도체 부품, 잔, 반도체가 이게 부-, 부족했단 말이야.
부품. 음, 그쵸. 예.
그지? 자, 이 네 가지가 원재료가, 어?
네.
부족해서 올라갔어? 여러분들?
음, 아니요.
또 올라간 거 뭐 있었어? 부족 현상이 일어났던 거. 여러분들. 어?
어,
없어서 못 살, 줄 서야 됐던 거. 기억을 한번 해봐. 한 이, 삼 년, 이, 삼, 이, 삼 년 동안.
없어서 무슨 건.
금? 다이아몬드? 어, 그래, 요소수 있었다.
아, 맞아. 요소수.
어,
맞아.
제로애니 님이 요소수.
요소수. 어, 요소수.
맞아요.
어, 거래처에서, 어, 중단해갖고, 어, 그 요소수 부족 현상.
못 구, 어, 못 구해가지고. 맞아요.
그건 또 원재료가 아니었어. 공장이, 어, 어, 가동을 중단한다 그래갖고, 어, 없어진다 그래갖고, 돈을 못 버니까 공장 중단하고 거래처를 바꾸느라고 요소수.
네.
자, 다섯 가지.
어, 네.
또 뭐 있었어?
아, 또 뭐 있는데?
어?
음,
자, 줄 서서 샀던 게 뭐야?
그 다음에 뭔지 알아? 여러분들?
뭐요?
줄 서서 산 게 여러분들 빵이어서 빵.
아, 밀, 밀 부족.
아, 밀이 아니고 빵. 뭘 왜 밀부족, 밀부족이야.
빵?
여러분들 그 스티커, 어?
네.
여러분 티비에서 나오는 포켓몬 빵, 어?
아, 포케, <laughs> 아, 포켓몬빵. 아, 맞아요.
어?
포켓몬빵 맞네요, 여러분.
그죠?
네.
그게 원재료가 부족해서 일어난 현상이야? 어? 밀가루가 뛰어갖고서 빵을 사재기한 거요? 어? 어, 그죠?
음, 맞아요.
어,
사모님이 포켓몬빵 정말.
에스피씨 삼립이라고.
어,
포켓몬빵 맞아.
시크릿 님이 스피시 삼립.
저도 편의점에서 초딩들이랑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어, 그죠?
사모님이 우라이들도
샀는데.
어, 음.
줄서공.
가위바위보에서 팔더라고요, 편의점에.
자, 여러분들 지금 줄 서는 게 원자재 부족으로 줄 서, 줄 선 거야?
음, 아니요, 그건 하나도 없네요, 진짜.
어?
네.
전봇대님이 전 아직도 못 먹었습니다.
<laughs> 못 먹었어.
어, <laughs> 그러실 수 있어요.
나도 못 먹어. 나도 못 먹었어. 자, 우리가 기억나는 게 여섯 가지인데, 그죠?
그러실 수 있어요.
내가 생각한 게 세네 가지인데 이제 더 나온 거야.
네.
자, 원자재 때문에 올라간 게 뭐 있어?
음,
어?
음,
물건 품귀 현상이 나갔고, 어?
네.
원자재가 필요한 상품이 있냐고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데서.
어, 없네요.
없지? 어? 마스크 뭐로, 뭐로 만들어요?
네.
종이로 만들고 펄프로 만들었잖아.
음, 종이가 부족한 거 아니고.
조, 어, 종이가 부족했냐고.
음,
펄프가 부족해서 마스크가 부족했냐 현상이 일어났냐고.
음,
장비가 부족해갖고 일어나는 거 아니요, 마스크.
음,
자, 백신은 뭐해? 자, 생산 라인에 비해서 어?
네. 물량이 너무 많이 필요하니까.
물량이 예, 확 어, 달려는 데가 많은가 공급 부족으로 일어난 거 아니야.
음,
어? 근데 그 원재료가 만드는데 여러분들 뭐 지하에서 땅을 파갖고 만드는 거야 백신이? 그거 아니잖아.
음, 맞아요.
어? 자, 반도체 공장이 부족해갖고 차량은 많이 팔리는데 어? 공급이 부족하냐고 반도체가 어?
음,
공장이 부족해갖고 생산 라인이 부족해서 일어난 현상 아니야.
음, 그쵸.
근데 반도체 원재료가 어, 지하자원이 부족했어?
음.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음, 음, 네, 맞아요.
제조 공장이 부족한 거 아니야, 마스크처럼. 응? 어. 자, 마스크 그래갖고 대란 나니까 어떻게 공장들 우죽순 생겨갖고 어떻게 다 망했어.
음, 맞아.
그잖아.
음,
장비 중국에서 수입해오고 뭐 일본에서 수입해다가 맨날 다 망했잖아. 많이 생기니까 어떻게 과열되니까 망하는 거야.
음,
지금 마스크 공장들 적자야. 살아남아있는 애들 그냥 현상 유지로 돌리는 거야.
음,
월급만 나오면 어, 된다는 마인드로 어, 어, 돌린단 말이야.
음, 네.
그죠? 자, 지하자원이 부족해갖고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어?
음,
어, 이런, 어? 원자재 부족으로 현상이 일어나갖고 예를 들어서 중동 국가에서 나 기름 못 팔어.
네.
어? 부족해서 그때 올라갔어요?
네.
파동이란 게? 아니잖아.
아니죠. 네.
어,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올라간 거 아니야.
음, 맞아요.
어?
네.
그리고 전쟁 나는 핑계로 인해서, 어, 유가 띄우고, 어떻든 간에
음, 음,
부족은 아닌데 타의에 의해서, 어?
네.
문제가 생겨갖고 올라간 거 아니야. 전부 다.
음,
어, 시장이. 어? 자, 그러면 그 뭐야, 다 정치적인 쇼잖아.
맞습니다. 네. 어, 그쵸.
응? 과거를 잘 생각하고 현재를 생각해봐.
음,
원자재 부족 현상은 거진 없어. 어, 어, 그쵸?
음,
어, 과거나 현재나 잘 생각해봐.
네.
어, 원유가 부족하고, 어, 부족해서 올라간 적은 없어.
음,
어? 전쟁 핑계, 어, 어, 그 다음에, 어, 나 러시아처럼, 어?
해서 올라가고 가격이 값이 올라가고.
걔네가 원자재가 없어갖고 지금 원자재가 그 예서 가스나, 어, 기름값이 이제 꼭대기에서 내려오고 있, 이제, 이제 가스는 이제 꼭대기 찍고 이제 내려오고 있는데, 걔네가 원자재가 부족해갖고 가스값이 올랐어? 기름이 부족해서 지금 유가가 올랐어?
아니요?
어?
음,
수요가 많아야 그게 정상적인 얘기란 말이야.
음, 그쵸.
시장에서는 그게 신뢰되는 얘기고, 신뢰될 수가 없잖아.
음,
지네들이 안 판다고 그래갖고 지금 올린 거지.
음,
막아갖고, 어?
그, 맞아요.
그거 강제지. 어? 부족 현상이 아니잖아.
음,
그거는 뭐야? 대화로 풀 수 있는 거 아니야.
음,
어? 뭐 전쟁을 일으켜서 풀던 대화로 풀던 풀 수 있는 얘기야. 어,
음,
대통령끼리 서로, 서로 협의하면은 끝나는 얘기요. 서로 말싸움으로 끝나면 되는 거요.
음,
그래서 합의, 합의하면은 그냥 가스관 열면 되는 그냥, 그냥 간단해.
음,
그러면 러시아도 앞으로 이제 수요가 가스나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제 기름이 가면 갈수록 줄잖아. 이차 전지가 이렇게 계속 나, 튀어나오는데 가면 갈수록 태양광, 그다음에 풍력, 친환경 에너지가 자꾸 튀어나오면 걔네들도 러시아도 문제 많아.
음, 그쵸. 네.
빨리 돈 벌어갖고, 어?
음, 바짝 벌어야겠다.
어, 벌어갖고서 걔네들도 산업국가를 만들던 관광국가를 만들던, 어?
음,
먹고 살 길을 만들어. 여러분들 잘 봐. 어? 중동을 봐봐.
네.
자, 중동이 지금 미래에 지금 사업으로 도시를 만들었어, 안 만들었어, 여러분들?
만들었,
신도시를 만들었잖아. 어? 그렇듯이 지금 원자재를 갖고 먹고 사는 나들은 방향성을 전환하고 있단 말이야.
음,
어? 여러분 다 보이잖아, 시장을. 근데 원자재 가격으로 인해서 어 뭐 부족 현상?
네.
이거 절대 아니야. 다 정치적인 쇼란 말이야.
음,
거기에 여러분들 왜 연연하고 거기에 당하고 바보처럼 과거를 생각 못하고 그런 현상을 자꾸 생각을 하냐고.
음.
어?